안녕하십니까, 골런디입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각 제품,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과대 광고, 허위 광고, 거짓 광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골런디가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이유 없는 제품 비하가 아니고요, 제품 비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 드리는 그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잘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아무 관계없이 잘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구입하실 분들이 있으면 제 영상 보고 약간의 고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이 사실 그 정도의 성능이나 이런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유튜브를 잠깐 켜서 봤는데 이런 영상이 뜨더라고요.
지구상에서 현재 존재하는 클럽 중에 이 아이언이 아이언 중에 가장 똑바로 가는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성모멘.
그렇죠. MOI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아이언 중에 가장 높은 수치이고 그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똑바로 간다 라는 게 증명이 되어 있어요. 지금 클럽 페이스 앞에다가 임팩트 테이프를 제가 붙였거든요. 어디에 맞는 거에 따라서 편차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부러 약간 toe를 쳐서 볼을 한번 쳐볼게요.
우와!
볼이 지금 되게 똑바로 갔죠? 일부러 toe 쪽에다가 임팩트를 했어요. 맨 마지막 볼의 랜딩 포인트가 아예 똑바로 들어가죠. 빗 맞았죠? 비거리가 172가 나가요. 이번에 이제 테이프로 바꿔서 일부러 힐 쪽에다가 임팩트 한번 해볼게요. 와, 똑바로 가네. 약간은 들어오죠? 거의 똑바로 간 거잖아요. 근데 거리 편차 보세요. 심하지 않죠? 거의 진짜 비슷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나이스!
가운데 맞아놓고 지금 연기를 하는지 실제로.
자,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든 생각은 조금 약간의 분노 등등이 일어나더라고요. 이 영상에 나오는 사람은 특정 방송사에 출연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저는 이분에게 잘못이 있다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아요. 뭐 물론 해당 제품의 광고료를 받고 그렇게 광고를 찍고 한다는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따지고 본다면 그냥 마케팅이잖아요. 그런 마케팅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분에게 뭐 얼마나 큰 잘못이 있겠느냐 뭐 그런 거 알겠습니다. 근데 함께 동조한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토에 맞아도 힐에 맞아도 공이 반드시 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이 그렇게 절대 될 수 없다라는 부분을 골런디가 지금서부터 이야기 드릴게요.
자, 골프라는 운동은요, 45g짜리 골프공을 대략이에요. 대략 한 420g, 410g 정도 되는 그 도구로 그 골프공을 쳐서 멀리 보내고 정확하게 보내는 게 골프라는 게임인데요. 자, 그 골프라는 게임에 있어서 토에 맞고 힐에 맞는데 똑바로 갈 수 있게 하는 기술은 단언컨대 전 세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 광고가 어떤 식으로 광고를 하냐면 토와 힐에 맞추면 똑바로 간다. 그렇게 맞아도 무조건 똑바로 간다 라는 식의 거짓 허위 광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용자의 경험은 그 사용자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거짓이다, 허위다, 과장 광고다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기준을 그렇게 세울 수도 없고요. 내릴 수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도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사용자의 경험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모든 클럽은요, 모든 아이언의 그런 모든 생김새는 항상 이러한 형태를 갖고 있어요. 자, 이러한 형태를 갖고 있을 때 무게 중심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립 따져봅시다. 그립 그냥 무겁게 생각해도 50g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샤프트 그냥 90g이라고 볼게요. 합치게 되면 140g 정도 될 거예요. 그 140g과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넥 쪽과 힐 쪽의 무게를 분산을 시켜서 여기에 절반, 그러니까 즉 410g의 클럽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가운데 지점이 딱 그 중간인 210g의 지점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 무게 중심이라는 건 이 가운데에 맞춰져 있게끔 클럽을, 헤드를 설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제품이 힐 쪽에 무게를 이렇게 더 주고 toe 쪽에 무게를 이렇게 줬다고 해도 사실은 힐 쪽이랑 toe 쪽에 맞는다 해도 분명히 명확하게 중간 지점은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중간 지점을 무시하고 toe 쪽에 힐 쪽에 맞는다 해서 똑바로 간다는 것은 제가 물리적인 기본적인 상식으로만 봐도 그것은 합당치 않다는 겁니다. 자, 우드, 드라이버, util 이런 것들은 페이스가 이렇게 너무 아이언처럼 완만하지 않고요. 약간 둥그렇게 돼 있죠. 자, 그렇게 둥그렇게 되어 있는 것은 기어 이펙트라는 효과를 갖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샤프트라는 것은 무조건 비틀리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뒤틀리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뒤틀리면 어떤 현상이 나올까요? 자, 끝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뒤틀릴 거예요. 안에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뒤틀릴 겁니다. 자, 이것이 뒤틀리지 않게 하려면 중앙에 맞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타에 딱 맞으면 피니시 오랫동안 잡을 수 있죠. 자, 근데 정타에 맞지 않고 toe에 맞거나 혹은 힐에 맞거나 하게 될 경우에 프로들 같은 경우에도 백스윙했다 다운스윙할 때 딱 하고서 이렇게 오른손 풀을 때 있죠. 그것을 왜 푸르는지 아세요? 왜 그렇게 자세를 피니시를 잡지 못하고 풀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정타에 맞지 않고요. 힐이나 toe에 맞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무게 중심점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45g만큼 클럽이 정체할 수 없고 정지할 수 없게 됐다는 거예요. 자, 정체하지 않고 정지하지 않으니까 클럽이 가속을 하다가 멈추질 않는 거예요. 멈추질 않으니까 쫙 넘어가서 이렇게 돌면서 몸의 부상을 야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중심에 맞지 않았으니까. 근데 지금 현재 그 클럽을 광고하는 것은 그걸 광고하고 있는 유튜버나 그 프로나 마찬가지예요. 끝에 맞고 안쪽 맞으면 무게 중심에서 벗어난 거예요. 무게 중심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벗어나도 정말 반드시 보내고 싶다면 물리적으로는 토크 값이 0이어야 해요. 자, 두 번째, 토크 값이 0이면서 이 클럽, 이 샤프트가 절대 뒤틀리지 말아야 된다는 전제가 생기는데 그때는 그립에 힘을 꽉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돌게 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헤드의 무게 중심 또한 굉장히 광범위하게 퍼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것을 보고서 moment of inertia라고 해서 우리가 줄여서 MOI라고도 하고요. 한국말로 관성 모먼트라고도 하죠. 뭐 관성에 대한 그런 값을 표기해 주는 값인데 그 표기해 주는 값이 아무리 높다 한들 혹은 아무리 낮다 한들 무조건 무게 중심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샤프트는 그 어떤 재질로 만든다 해도 토크는 무조건 존재하게 돼 있죠. 만약에 긴 철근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철근은요, 굉장히, 당연히 철근은 토크 값이 굉장히 낮겠죠. 그죠? 근데 철근을 길게 해놓고서 골넌디가 여기에 손잡이 딱 잡아놓고 이렇게 비틀잖아요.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생각하시는 거 그대로예요. 당연히 틀어집니다. 당연히 비틀어져요. 자, 그러면 그 비틀어짐의 값은 뭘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toe에 맞았어요. 힐에 맞았어요. 그에 따른 lie각은 또 어떻게 할 거고요. 자, 그러면 side bending, toe bending은 어떻게 할 겁니까? 자, 그런 것을 완전히 개무시해 놓고 끝에 맞아도 toe에 맞아도 힐에 맞아도 똑바로 간다라는 것은 분명하게 이야기하지만 거짓, 허위, 과장 광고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끝에 맞아도 안에 맞아도 똑바로 간다. 그러면은 끝에 맞아도 안에 맞아도 똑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하는 사용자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잘못된 스윙인데도 수정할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만약에 그런 채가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요. 우리가 외계 기술을 가져와서 끝에 맞아도 안에 맞아도 위에 맞아도 밑에 맞아도 무조건 반드시 가는 그런 아이언 헤드가 있다고 예를 들어 가정을 해보죠. 자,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끝에 맞는다, 지속적으로 안에 맞는다, 그래도 똑바로 간다. 그 사람 과연 스윙을 교정을 할까요? 저는 교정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결국은 이 관성 모멘트라는 그 말 자체는요, 공을 똑바로 가게 만든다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자, 물리학 용어예요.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 할 때 이런 식으로 그리게 되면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정상적인 곡선을 그릴 수 없어요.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이런 식으로 떨어져야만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캐스팅을 한다거나 오른팔을 사용한다거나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펴져서 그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어긋나는 그런 선을 그리게 된다면 스피드는 줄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lagging을 할 때 왜 lagging을 할까요? 맞아요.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지키기 위해서 lagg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스피드는 이런 부분에서 낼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곡선이고 뭐고 lie각이고 로프트고 샤프트의 토크고 강도고 flex, 그립, 샤프트의 킥 포인트 등등을 완전히 다 개무시해 놓고 헤드만 놓고 봤을 때 그런 성능을 보일 수 있다, 무조건 똑바로 간다라는 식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떠세요? 자, 골넌디가 생각했을 때는 굉장히 과장 광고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과장 광고고, 사실 모든 물건들은 소비자를 현혹하고 소비자를 속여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보면 맞는 거예요. 소비자들을 현혹시키고 과장해서 허위로 거짓이라는 게 뭐 법적으로 명백하게 증명이 되지 않으면 상시 그런 식으로 소비자들을 현혹하고 속여야만 하는 거죠. 사실 모든 제품들은 그런 식으로 소비자를 뭐 현혹하고 뭐 거짓으로 농락하고 하더라도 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만 있다면 사실 불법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현혹하려고 하는 게 현재 요즘 시대의 마케팅 기법이거든요. 자, 그래서 인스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인플루언서들 막 사다가 막 인플루언서들이 이거 진짜 좋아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믿으시는 순간 여러분들은 잘못된 지출을 하는 것까지는 괜찮아요. 잘못된 지출을 하고 그걸 다시 되팔면 되잖아. 그런 것까지는 괜찮아요. 그런 것까지는 괜찮은데 여러분들이 다친다고요. 자, 토에 지속적으로 맞고 토에 지속적으로 맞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혹은 힐에 지속적으로 맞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그렇게 되면 클럽은 무조건 비틀리게 되어 있어요. 자, 비틀리게 되어 있는데 지금 그것이 내가 그립을 꽉 잡지 않아서 비틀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토에 맞든 힐에 맞든 반드시 간다는 걸 생각을 하고 이것을 딱 맞았을 때 그립이 안에서 이렇게 돈다고 하니까 꽉 잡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정지해 있는 물체와 이동하는 물체가 서로 부딪히면 서로 성격이 서로 반대로 바뀐단 말이에요. 자, 그때 바뀔 때 클럽이 이렇게 하고 도는 거예요. 그러면 그립 안에서 손이 이렇게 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을 꽉 잡고 관성 모멘트 헤드가 뭐 어쩌고 하면서 toe에 맞춰도 힐에 맞춰도 반드시 간다라는 광고를 믿고서 구입을 하잖아요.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틀어지면서 손목에 염좌가 오고요. 얘가 버티다 버티다가 못 버티면 손목에 인대 쪽에 문제가 생기다가 못 버티면 엘보 쪽으로 오는 거예요. 엘보로 하다가 못 버티잖아요. 어깨로 갑니다. 여러분들 골프 치다가 정말 많이 다칠 수 있어요. 저는 그 업체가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그거 다 대본 같은 거 다 써줬을 거 아니에요. 뭐 써줬든 안 써줬든 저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 프로도 분명히 알고 있을 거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건데요. 왜 그것을 진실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해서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과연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클럽에 대해서 알기나 하는 걸까요?
자, 제가 그 제품을 리뷰를 하면서 예전에 과거에 리뷰를 했었어요. 그 리뷰를 하면서 그 제품은 라이각 로프트를 꺾지 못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그 회사에서 만든 그대로를 소비자들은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라이각이 높은지 낮은지, 스윙 웨이트가 높은지 낮은지, 그립이 내 손에 맞는지 안 맞는지 등등은 다 무시한 채 말이죠. 자, 그런 클럽을 광고하고 홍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골프 클럽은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골프 클럽은 내가 편안하게 백스윙을 편안하게 해놓고 편안하게 땅에다 탁 내려놨을 때 말입니다. 백스윙에다 클럽을 탁 내려놨는데 채가 길어요. 그래서 탁 내려놨는데 여기 맞아요. 자, 그렇게 된다면요, 채가 약간 짧아진다면 여기가 아니라 여기 맞겠죠. 맞죠? 자, 그러면 여기 맞을 때, 여기에 맞을 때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그대로 그려서 여기에 딱 맞는 순간에 우리가 몸을 살짝만 회전해주면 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내 가슴 축과 내 머리의 축과 내 코의 축이 헤드가 떨어지는 최저점과 스퀘어가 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클럽이 과연 옳은 클럽일까요? 그것을 구입한 사람들에게 옳은 클럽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절대 그럴 수 없겠죠. 골런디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사실 그런 겁니다. 그 사람에게 맞는 거 안 맞는 거 그거 다 제껴두더라도 토와 힐에 맞으면 여러분들 무조건 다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그렇게 쳤다고 그게 반드시 간다, 멀리 간다, 거리 편차가 없다, 거짓말이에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 세상에 어떤 물질로 만들어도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세상의 모든 프로들은 경기를 할 때 자기가 한 점 한 점 낼 때마다 돈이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클럽을 왜 안 쓸까요? 프로들도 실수한단 말이에요. 프로들도 토에 맞추고요. 프로들도 힐에 맞춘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렇게 돼도 거리 편차가 없고 반드시 가면 프로들이 왜 그걸 안 쓰겠어요? 아니, 나가서 우승하고 하면 스폰서라든지 이런 거 잔뜩 들어오잖아요. 근데 클럽, 아이언 클럽만큼 만약에 그게 맞다면 그것만 계속 사용해서 계속 우승해야죠. 그게 맞는 거죠. 근데 그럴 수 없잖아요. 당연한 거예요. 그럴 수가 없어요. 만약에 지금 현재 골넌디 영상을 보시고 저 새끼 진짜 기분 나쁜데 저렇게 말하는 거 진짜 안 좋은데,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업체에서 저를 고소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아주 방대한 자료를 준비해서 소송 준비를 할게요. 그러면 그것이 어디에 맞아도 반드시 간다는 정확한 지표와 근거를 갖고 오십시오. 그리고 나서 법정에서 다투면 됩니다. 자, 골런디는 그런 게 무서워서 비평을 뭐 안 한다거나 뭐 이러지 않아요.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식으로 소비자를 현혹시키거나 그런 식으로 소비자에게 과대광고, 과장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소비자들은 그 프로의 말을 듣고요. 같이 나온 그 여성분의 말을 듣고요. 많은 그렇게 광고해주는 사람들의 말을 믿고서 제품을 구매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손해보는 건 여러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똑똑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골프에 관련돼서는 똑똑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일본에서 제품을 만드는 것이 과연 그 일본 제품이 정말 좋을까요? 아니에요. 일본에서 왔다고 하는 클럽들 전부 다 중국에서 제조하는 거예요. 중국에서 제조해서 일본에 넘어가서 Made in Japan 찍어갖고 넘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일본에서 만드는 제품들도 물론 있겠죠. 근데 일본에서 만드는 제품이 잘 만든 제품이 아니라고 저는 무조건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무게중심이고 뭐고 그런 거, 라이강 로프트 그런 거, 무게 그런 거 다 일본에서 잘 만들 것 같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중국에서 만든 게 잘 만들었다, 한국에서 만든 게 잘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클럽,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스윙해서 맞는 클럽만 찾으시면 돼요. 어디에 가서도 시타를 충분히 해보시고 그렇게 찾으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안 다치면 돼요. 무조건 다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판매처나 제조사나 여러분들의 부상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요. 판매, 매출에만 더 신경을 쓰겠죠. 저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안타까운 거예요. 어떤 게 그런 걸 모르고 구입하시는 많은 골퍼들이 안타까운 거예요. 자, 골넌디는 개인적으로 한국 사람들의 감각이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에게 정말 잘 맞는 클럽들이 진짜 어느 대기업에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클럽들이 있다면 한국은 전 세계 골프 시장을 휩쓸고 다닐 겁니다. 골프 대회들을 다 휩쓸고 다닐 거예요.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LPGA 보십시오. 한국 여성 선수들이 다 휩쓸고 다녀요. 국내 보십시오. 국내에 KLPGA 입단해갖고 정회원 되려고 그러면 진짜 미친 듯이 그 전 세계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한국 사람들의 감각은 정말 굉장합니다. 어마어마하고요. 근데 그런 감각들을 살리지 못하도록 기존 제조사들과 제품 판매하는 그런 회사들은 과거 골프채 그리고 과거 골프공 이런 것에 대한 그런 제작에 대한 제조에 대한 매너리즘에 빠져서 사실 진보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거위털 안에다 잔뜩 집어넣고 고무로 이렇게 만든 그 볼 있잖아요. 자, 그 볼 같은 경우에는 표면이 매끈매끈했단 말이에요. 자, 매끈한 표면을 갖고 있는 공은 절대로 상승할 수 없어요. 가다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바람의 저항을 가르다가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위에 게 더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자, 그것을 위로 솟아오르게 할 수 있는 건 그때 당시에 1800년대인가 1700년대인가 구티볼이라는 게 나와서 dimple이 최초 적용됐을 때부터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골프공들 dimple 없는 거 보셨어요? 다 dimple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백스윙에다 다운스윙 할 때 어퍼 블로우를 이렇게 올려쳐야 된다고 하죠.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를 올려쳐야 된다고 하잖아요. dimple이 없을 때 얘기예요. dimple이 있다면 올려치는 것이 아니라 백스윙에다가 옆에서 이렇게 빵 치면 그냥 dimple로 인해서 확 뜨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근데 과거의 스윙법이 지금 200년, 300년이 지났는데도 현재까지 그렇게 가르쳐지고 있다는 거예요. 문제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문제 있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원리에 대해서, 근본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하고 그것이 골퍼들에게 정말 편안한 경험을 좀 줬으면 좋겠거든요. 그 과거 매너리즘에서 빨리 빠져나와서 새롭게 제품들을 새롭게, 아니 자본들 충분하잖아요. 그 제품들을 그렇게 새롭게 충분히 만들어야 하는데 왜 그 제품을 그렇게 만들지 않고 그 과거 매너리즘에 빠져서 이렇게 해야만 한다. 또 골퍼들 사이에 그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으니까 제조사들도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죠. 자, 여러분들 아이언의 스윙 웨이트는 몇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D1, D2? 여러분들 흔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좋아요. D1, D2. 왜 D1, D2가 돼야 되죠? 왜 D1, D2가 돼야만 아이언이 땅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계시죠? 많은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독자님들 그리고 많은 골퍼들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실 텐데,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니까 제조사에서도 D1, D2로 뽑는 거예요. 각 샤프트에는 휨의 지점이라는 게 있어요. 흔히 얘기해서 킥 포인트라고 하죠. 자, 이런 부분들이 그 스윙 웨이트가 됐을 경우에는 너무 과하게 휘어질 수 있고요. 혹은 덜 휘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클럽이 왜 무거워야 됩니까? 여러분들 왜 클럽이 무거워야 하죠? 여러분들이 볼링을 칠 때, 예를 들어서 볼링을 칠 때 등치 이만하고 힘이 좋은 사람이 16파운드, 막 18파운드, 17파운드 같은 걸로 볼링을 치면 속도가 굉장히 그 질량에 의해서 속도가 가속이 되면서 볼링핀이 강하게 맞아서 여기저기 막 이렇게 타다타닥 하면서 쓰러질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자, 근데 그것을 힘이 없는 남성분이 예를 들어 18파운드 같은 걸로 굴렸다고 생각해 봅시다. 충분한 가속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그 볼은 대굴대굴대굴대굴 굴러가다가 큰 효과도 주지 못하고 어떻게 되겠어요? 볼링핀도 그냥 툭 떨어지겠죠. 자, 근데 그 사람에게 8파운드, 9파운드, 10파운드짜리 그 사람이 충분히 속도를 내줄 수 있는 볼링공을 갖고서 줬다고 한번 굴려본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스피드는 충분히 붙겠죠. 자, 스피드에 따라서 질량은 어느 정도 증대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과연 그 볼링공으로 핀을 맞추는 게 더 파괴적일까요? 아니면 속도를 못 내서 무거운 클럽을 갖고서 탁 놨을 때 그냥 떼굴떼굴 굴러가갖고 딱 맞는 게 더 파괴적일까요? 자, 그런 걸 계산해 보시면 돼요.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D1, D2까지 필요가 없어요. 특히 한국 사람은 D1, D2까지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은 그것이 맞다라고, 그것이 표준적이라고, 아이언의 표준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제 말이 맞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잘 치고 계시면 그냥 그렇게 치고 계셔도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피팅을 받으시는 많은 여성 골퍼분들 있잖아요. 그 여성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윙 웨이트가 대부분 C가 넘어가요. C2, C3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에게 스윙 웨이트를 제가 B5, B6로 만들어줬더니 스윙 스피드가 예를 들어서요, 25, 26 나오던 여성분이 30까지 뽑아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그 사람이 휘두를 수 있는 그 무게와 그 스윙 웨이트, 총중량 등등을 다 맞춰줬더니 스피드가 증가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조사들은 D1, D2 이 정도까지밖에 만들 줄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많은 골퍼들이 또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이죠. 많은 골퍼들이 알고 있는 사실에서 벗어나려고 하면요, 골퍼들은 저항을 해요. 왜냐하면 기존에 익숙했던 점을 자꾸 새롭게 바꾸면 저항을 한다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저항한다는 거예요. 백스윙을 했다가 다운스윙을 할 때 강제적으로 이렇게 떨어지던 이 클럽을 내가 자의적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즉 골프채에 의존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골프 무슨 운동입니까? 놀이죠.
즐거운 놀이에요. 하나의 취미고요. 골프는 그냥 취미고 놀이라는 것을 충분히 인지시켜주고 공은 똑바로 갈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지를 시켰을 때 헤드 스피드는 많이 증가되는 것을 정말 수백, 수천 차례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토에 맞거나 힐에 맞거나 해서 공이 반드시 간다, 똑바로 간다, 어디로 가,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광고에 현혹되시거나 그런 거짓, 허위 광고에 너무 그렇게 속아 놀아나지 마십시오. 절대로 그런 클럽은 세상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상 골넌디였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되는 영상 이런 거를 뭐 올리고 싶은데 사실 제가 오늘 이야기한 것도 개인마다 받아들이기에 따라 다 다른 것이기 때문에 제 말이 무조건 옳다라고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모두에게 다 다른 의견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똑똑해지시라고, 여러분들이 골프에 관련돼서는 속지 마시라고 골넌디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또 하나의 적이 늘어났네요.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 날씨 건조하고 미세먼지 많고 호흡기 질환 조심하시고 일교차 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충성!
GND.